기아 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의 시즌 9차전 경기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고종욱 비롯해서 2번 박찬호, 3번 패트릭 위즈덤, 4번 최형우, 5번 오선우 48이닝 투구를 했고요. 2승 6패 5.44의 평균 자책점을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이원석, 2번 타자 리베라토, 3번 문현빈, 4번 노시환, 5번 채은성, 6승 3패 3.63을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홈런은 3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제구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굉장히 어렵게 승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요 근래 경기에서는 굉장히 타자도 압박하는 경기를 볼 수 있었는데요.
우측 안타. 1사 이후에 박찬호의 안타. 오늘 기아 타이거즈의 첫 안타의 주인공은 박찬호 선수입니다.
타격 부분에서 지금 KBO 리그의 최고 좋은 타자인 최형우 선수죠.
초구를 받아 때렸고 센터 쪽 안타. 말 끝나기가 무섭게 첫 타석 초구를 받아쳐서 안타를 기록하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선우 선수가 주자가 득점권에 있을 때는 2할 5푼, 주자가 없을 때는 3할 1푼 3리.
떨어지는 변화구가 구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1-2 볼 카운트. 땅볼 타고 바운드가 됐습니다. 내야 빠져나갔습니다. 2루자 3루 통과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선우가 첫 타석부터 적시타를 때려냅니다. 1대0 기아 타이거즈가 앞서갑니다.
오선우가 투수 키를 넘어가는 안타를 만들면서 1타점 먼저 선취해내고 있습니다.
예. 4구 낮게 들어오면서 스트레이트 볼에 2-2. 땅볼 타고 내야 글러브 맞고 튀어올랐습니다. 2루에 살았습니다. 주자 2명 모두 세이프. 박찬호 선수가 지금 한 번에 처리하지 못했어요. 올 시즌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트 모션 한번 취해봤고요. 주자 걸렸어요. 3루! 3루에서 세이프!
지금은 이원석 선수가 정말 좋은 플레이를 했습니다.
네.
기습 번트를 시도하다 보니까 위즈덤 선수가 앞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3루 베이스 비는 걸 보고 이원석 선수가 스타트하면서 3루 도루를 만들어냅니다.
네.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볼 3개를 던진 이후에 스트라이크 2개를 꽂아 넣은 윤영철 선수고요. 주자는 뛰었습니다. 타격을 했습니다. 오른쪽! 담장 쪽으로 담장 직접 때렸습니다. 3루자 홈으로 1루자 3루까지 타자전은 이후에 1타점 적시 2루타의 문현빈!
와, 문현빈 선수가 지금 변화구를 정말 본인 타이밍에 정확하게 맞으면서 우측 펜스 상단에 때리는 타구가 나오면서 주자를 득점을 시켰네요.
예. 홈런과 타점 부분에서 리그 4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노시환. 2-2. 끌어당겼습니다. 내야 빠져나갑니다. 3루자를 불러들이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한화이글스입니다. 2대1입니다.
와, 지금은 노시환 선수가 몸쪽 빠르게 붙는 볼을 팔꿈치를 붙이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3구 땅볼 타구 유격수 쪽 1루에 포스아웃 1루 1루까지도 아웃입니다. 그 사이 3루주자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을 더 뽑아내고 있는 한화이글스 3대 1을 만듭니다. 기아타이거즈 승리를 위해서 졸업작품 제작 중이라고요. <laughs> 예. 풀카운트 낮게 바운드볼 안타 이후에 볼넷까지 오늘 두 타석 모두 출루하면서 문동주를 참 어렵게 만들고 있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이쪽에서 보니까 예, 그렇네요.
<laughs> 멋있네요. <laughs>
땅볼 타구입니다. 키를 넘겼어요. 라인 안쪽 페어볼! 1루자는 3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타자주자는 2루까지. 3루와 2루 좋은 기회를 이어주는 오선우 선수입니다. 최형우 선수가 말씀해주신 대로 오늘 경기를 이렇게 끝마치게 됩니다.
아, 다리 쪽에 어떻게 보면 햄스트링인지 아니면 근육 경련인지는 모르겠지만 다리 쪽에 부상으로 물러납니다.
네. 3루에는 이창진 대주자.
자세한 아직 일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1루 쪽 베이스 직접 밟았습니다. 2사주와 3루와 1루로 바뀌었습니다. 첫 타석 2루타를 기록했던 김호령 선수 밀어냈습니다. 우중간 떨어집니다. 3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2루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1루에서는 아웃! 하지만 두 명의 주자를 다시 불러들인 기아타이거즈 김호령 선수가 적시타를 기록하면서 이번 이닝에도 득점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또다시 스트레이트 볼넷. 두 타석 모두 이원석 상대로 스트레이트 볼넷을 기록하는 윤영철 선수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3회 올라와서 첫 타자에게 볼넷을 내준 이후에 강판되고 있습니다. 김대우 선수는 9경기 나왔습니다. 5이닝 투구를 했고요. 1패 1홀드. 오늘 3실점 1자책 경기였던 윤영철이었고 초구를 받아 뛰었습니다. 1, 2루간 빼냅니다. 1루자는 2루까지. 안타가 다시 또 추가가 되면서 노아웃주자 2루와 1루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번트 모션 높은 볼 번트를 냈습니다. 포수가 잡아서 3루 선택! 3루 아웃! 원아웃주자 2루와 1루로 바뀌었습니다. 8이닝 투구를 했고요. 승패 없이 10.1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았어요. 볼넷입니다. 주자는 만루로 바뀝니다. 5번 타자 채은성으로 이어집니다. 채은성 선수가 오늘 첫 타석은 더블 플레이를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말씀드렸던 대로 최근 두 경기 연속 홈런이고 밀어냈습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 3루자 홈으로 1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1루자까지 홈에 세이프! 세 명의 주자를 모두 불러들였습니다. 채은성의 싹쓸이 3타점 2루타가 터집니다.
최훈 선수가 만루에서 강하다고 했는데 그 강한 모습을 전적으로 보여주는 지금 최훈 선수의 2루타입니다.
네, 6대3 석점을 리드하는 한화이글스.
초구를 받아뛰었습니다. 왼쪽 깨끗한 안타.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못하는 한화이글스. 김태연 선수의 적사가 터지면서 넉점 차를 만듭니다.
제가 볼 때는 김태연 선수가 들어오면서 슬라이더다 하고 생각을 하고 들어왔던 것 같아요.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베이스 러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고 본물 터지듯이 터집니다. 또 하나의 안타. 주자는 1루와 1루. 정말 최강 한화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승 1패 12.15의 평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1. 왼쪽 또 하나의 안타. 1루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뽑아내는 한화이글스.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더 칭찬하고 싶은 게 이 타구로서 1루 주자 하수수 선수가 3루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베이스 러닝입니다.
예,
달라진 한화이글스 모습을 이런 걸 볼 수 있죠.
바깥쪽 공 건드렸습니다. 내야 또 한 번 빠져나갑니다. 1루주자 3루 통과해서 여유있게 홈으로 다시 한 점을 보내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지금은 심우준 선수가 임경 선수의 떨어지는 체인지업 1, 2루가 밀어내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선발 전원 출루를 3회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달성을 한 한화이글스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기 타고 1루 쪽 정면이었습니다. 1회 선행주자를 잡혔습니다. 2사주와 3루와 1루로 바뀌었습니다. 분명히 여기서 이제 5회까지 맞고 승리 요건을 갖추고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강할 텐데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김 감독은 수비 위치까지 조정을 했는데 삼진을 잡아냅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아웃. 본인의 승리 투수 요건을 갖추고 오늘 5이닝 투구를 끝마치고 내려가는 문동주 선수입니다. 쿨링 타임도 이제는 조금 더 길게 가져가면서 센터 쪽 우익수 앞에 안타. 오늘 김태연 선수도 2안타 경기예요. 밀어냈습니다. 1, 2루간이 넓습니다. 우측으로 빠져나갔습니다. 1루자는 2루까지. 오늘 2안타 볼넷 하나 3출루 경기에 최재훈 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 떨어진 안타. 홈까지 김태연 선수가 들어옵니다. 한 점 더 보태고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아, 심우준 선수까지 살아나는 한화이글스 정말 무서워지겠어요.
땅볼 타고 2루 쪽 빠져나갔습니다. 또 한 명의 주자가 이렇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최재훈까지 홈플레이트를 밟았습니다.
아, 리베라토 선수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2구 잡아당겼습니다. 우중간 떨어집니다. 3루자 홈으로 1루자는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12대 3이 됐습니다. 9점 차. 두 경기 나왔고요. 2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평균 자책점은 제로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왼쪽 또 하나의 안타. 3루자 리베라토 여유 있습니다. 홈플레이트를 밟았습니다. 13대 3 10점 차를 만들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지금도 빠른 볼 로시안 선수가 타격이 굉장히 타구가 빠르게 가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다른 선수도 잘 친 선수도 많고 좋은 타격도 많이 했는데 저는 한신 선수의 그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오! 그리고 2루 쪽에서 김주성 선수의 좋은 수비까지.
지금은 잘 치고 잘 잡았어요.
그렇네요. 예. 글러브 안으로 그야말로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대타 이재원 끌어당겼습니다. 유격수 쪽 깊숙 타구 1루에 길게 1루에 아웃입니다.
와우.
이번엔 박민의 멋진 수비.
아, 지금은 3루간 타구를 잡아서 점프 스로 하면서 1루에 아웃을 만드는 박민 선수입니다.
네. 3-1 바깥쪽 낮은 코스 볼넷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잡았습니다. 역모션 1루에 길게 뿌립니다. 1루에 세이프. 선발 전원타를 달성하게 되는 한화이글스입니다. 노아웃 주자 1루 1루 2번 타자 리베라토 초구 당겼습니다. 2루 쪽 정면 1루에 포스 아웃 1루 1루에도 아웃 4-6-3의 더블 플레이.
굉장히 좋은 타격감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자, 볼이 뒤쪽으로 빨랐습니다. 3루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14대 3 11점 차. 상대적으로 좀 고정이 돼 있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시즌 초에 김경문 감독도 어떻게 보면 라인업 고정으로 많이 가겠다.
예.
믿음의 선수들 믿으면서 고정된 멤버들로 가겠다는 어떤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약속을 지키면서 또 성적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예. 초구를 받아들여서 그대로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김석환 선수의 안타 노아웃 주자 1루 2-1 끌어당겼습니다. 1루 쪽 글러브 맞고 굴절. 김태연이 한 번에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주자는 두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1루 1루 다시 멈춰 깊숙하게 볼넷입니다. 만루가 됐어요. 노아웃 주자 만루. 높게 떴습니다. 왼쪽 좌중간 쪽 좌익수와 중견수 좌익수 최인호 선수가 잡았고 3루자 태업해서 타구의 위치를 파악하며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 만회하는 기아타이거스 스코어는 14대 4가 됐습니다. 다시 10점 차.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센터 방면 중견수 앞에 안타!
2루자는 일단 3루에서 멈췄습니다. 다시 만루의 기회를 이어가는 기아타이거스. 10점 차 상황, 뒤져있는 기아타이거스가 만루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3번 타자 패트릭 위즈덤.
수비 위치를 조정하면서 굉장히 6월달에 굉장히 치고 나온 위즈덤 선수입니다.
올렸습니다. 왼쪽 멀리 담장 밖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낮은 쪽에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되는 빠른 볼, 위즈덤 선수가 놓치지 않네요.
14대 8, 6점 차. 승부가 이렇게 되면요, 또 알 수 없을 수가 있거든요. 2승 1패 3홀드 1세이브 5.11의 평균 자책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유격수 이도현이 뒤로 물러나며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잡혔습니다. 기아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의 주중 시리즈 1차전 경기, 한화이글스가 14대 8, 6점 차 승리를 거둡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한화이글스의 집중력의 승리, 그리고 에러 하나가 어떻게 보면 승부를 갈랐다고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